트로킹 만남의 시장, 전국에 있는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상인분들께 노래로 힐링을 드리고 힘을 드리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오늘 제주 동문시장이 딱 왔잖아요.
네.
다른 시장하고 다른 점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일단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다른 시장도 그렇지만 제주의 아주 명물답게 아주 관광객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인지 어, 상인 여러분들의 표정도 엄청 밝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코, 네, 코로나 이전보다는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안 오시지만 그래도 엄청 표정이 활기차고 뭔가 행복한 표정을 하고 있어서 기분이 그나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활기찹니다. 네.
원래 더 좋으셨어요, 표정이.
아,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 더 좋은 표정을 보기 위해서는 또 우리 맏언니인
네.
네.
그렇죠.
엘라 언니가 조금 더 이렇게
네.
네.
조미료를 뿌려주시면 예, 또 상인분들이 더 웃음꽃이 귀까지 걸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래야죠. 그래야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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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또 노래를
네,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동문시장 상인 여러분들을 위해 트로트, 아주 진한 트로트를 준비해봤습니다. 나야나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제주 동문시장 와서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빡빡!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찍으셔도 됩니다. 나 한 잔 자네 한 잔 건건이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 아자 내가 뭐 어때서 나 흔들지 마. 운명아 비껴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쳤네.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행차하신다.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쳤네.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여러분 정도면. 힘내세요. 우!